네, 여기 색종이 보이시죠? 네, 여기 색종이, 예쁜 색종이들을 이렇게 있는데 이것 중에서 자기가 생각할 때, 생각하는 데 명도대로 밝은 거를 왼쪽에 놓고 전 그렇게 해볼게요. 어두운 거를 오른쪽에 놓고 해보려고 하는데 하기 전에 일단 색을 늘어놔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있으면 어, 저는 흰색을 맨 앞에, 그 다음 노란색, 그 다음 연두색, 그 다음 어, 이거랑 이거랑 헷갈리는데요. 일단 잘 모르겠는 건 빼놓고 이렇게 될 것 같고, 얘도 헷갈려요. 얘도 한 요 정도에 넣어볼까요? 이렇게. 얘가 명도가 좀 높을 것 같긴 한데요. 요렇게 해서 옆으로 조금 이동할까요? 요것도 생각보다 밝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요거로 바꿔볼래요. 자, 저는 요렇게 놨어요. 짠! 여러분은 어떻게 하셨을까 궁금하네요. 요렇게 한 다음에 요거를 사진을 찍어 볼게요. 네, 그래서 여기 색종이 실험을 해보았어요. 색으로 볼 때랑 색이 있을 때랑 색이 없이 무채색으로 바꿨을 때 어떻게 명, 그 밝기가 차이가 나는지 음, 여러분도 느끼셨죠? 네, 저는 해보니까 생각보다 음, 이 남색이 굉장히 어둡다는 것도 알게 됐고요.
그리고 빨간색도 명도가 상당히 어, 낮다. 그러니까 어두, 어두운 걸 알았고, 요건 제가 생각한 게 맞았어요. 네. 그래서 어, 여러 사람이 만약에 한다면은 한 사람이 해서 사진 찍고 또 다른 사람이 해서 사진 찍어서 누가 더 명도를 어, 어둡기를 잘 맞게 놓아 보았나 이런 걸 가지고 별별 게임을 다 해볼 수 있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또 저는 다른 생각 이렇게 해보고 다른 또 여러분들이랑 같이 나누면 좋겠는 것들 가지고 또 다시 영상 만들어 올릴게요. 여러분, 네, 오늘도 요런 재밌는 게임 한번 해보세요.